조금 전 관상기도 시작과 진행과 기도의 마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론적으로 했지, 그러면 언제 이거 어디서 실제 하는 걸 어떻게 보느냐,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이 한두 장 끝난 후에, 이 과정을 끝난 후에 세 파트로 나눠져서 동영상으로 올려놨습니다. 그러니까 그 영상을 보면서 오늘 이해한 것을 바탕으로 그 영상을 따라하면 여러분이 수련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는 것은 그 영상을 충분히 이해하고 생기는 문제가 없도록 하기 위해서, 그리고 충분히 이해함으로써 받아들이고 실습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계속 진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점을 이해하시고 영상을 꼭 찾아서 따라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관상 기도만 한다고 되느냐? 기도만 자꾸 하면 되겠는가? 기도하는 데는 목적이 있으면 열매가 맺어야 한다. 그런 뜻입니다. 관상기도에 열매가 있다. 관상기도 열매 한번 같이 천천히 읽겠습니다. 관상기도의 열매에 대해 논의할 때 명심할 것은 관상기도는 무슨 특별한 내적 외적 효과를 기대하고 기대하지 않는다는 점이다. 기도하면 병이 고쳐지고, 기도하면 귀신이 나오고, 기도하면 어떤 이제 환상이 보이고, 기도하면 어떤 이제 환청이 들리고, 그래서 기도하는 거 아니라는 것이죠. 그럼 왜 합니까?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이게 어떤 원인, 기도를 얼마나 해서 원인을 제공하여 예상된 결과 또는 드러난 현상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라, 1년 기도하면은 하나님과 하나 되고, 아니면 3년을 기도하면 되고, 어떤 만큼 내가 한 노력한 만큼 결과가 나타나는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물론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납니다. 심은 대로, 노력한 대로, 심은 대로 거둬지겠지만은 그 시기와 때, 장소, 방법, 이 모든 것이 내가 결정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결정하십니다. 누누이 말씀드리고 지금 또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하는 것은 그저 하나님 앞에 나가 앉았는 것 뿐입니다. 주여 말씀하소서 종이 순종하겠나이다 하고 나아가서 앉았는 거예요. 왜? 성령이 내 안에서 한없이 탄식하며 간구하기 때문에 내가 거기에 동의하는 의미로 아멘 하고 나가서 앉았는 거예요.
우리의 행위는 곧 아멘의 행위입니다. 그러나 관상기도를 꾸준히 실천하게 되면 유익이 많은 것을 깨닫게 된다. 이 모든 것들을 부산물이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다. 관상기도의 목적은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것입니다. 나머지는 다 부산물이다. 물론 연약한 인간이 체험적인 면에 마음이 기울어지는 것은 체험적인 면에 환상이나 환청이나 계시나 뭐 예언이나 이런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마음이 기울어지는 것은 어쩔 수 없다고 해도 기도 중에 체험과 그 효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도록 항상 주의한다. 기도 시간에 보는, 관상기도 시간에 보는 환청을 본다거나 환청을 듣거나 환상을 보는 거기에 관심 가지 말고 보거든 다 버리라. 계속 지속적으로 제가 지금 다 버리라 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나 자신에게 만족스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이 기도하면서 내가 기뻐요. 기뻐. 아, 즐거워. 너무 좋아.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내게 원하시는 것을 내가 하고 있다. 주님이 원하는 것을 내가 하고 있다. 인간의 인식에서 오는 영혼의 기쁨이다. 내가 주님이 원하는 것, 주님의 소원을 이루어드리기 위해서 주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알기 원해서 내가 그 앞에 앉아 여기에 감사해요. 그래서 주님의 그 뜻을 내가 깨우치면 너무 기쁜 거예요. 관상기도로 익은 열매는 기도 시간뿐만이 아니라 기도 시간이 즐거운 것뿐만 아니라 바쁘게 움직이는 일상생활에 돌아와서 하나님에 대한 생각을 하면서 사는 것이라기보다는 모든 사건이나 현상의 저 넘어 존재하신 하나님의 현존을 인식하며 사는 것이, 한마디로 말해서 어떻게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느냐, 이 세상 살면서 하나님의 현존, 하나님의 임재를 인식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앞에서 사는 것 같, 하나님을 인식한다면 하나님 내 안에 계시니까 하나님 내 안에 계시는 그 앞에 내가 서 거기서 나쁜 짓을 할 수 없습니다. 여기서 괴팍한 일도 할 수 없습니다. 도둑질도 할 수 없습니다. 간음도 할 수 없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눈동자같이 보시기 때문에 즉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우리가 하려고 하면 무엇이든 다 어렵지만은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잠을 자든지 길을 가든지 주의 영광을 위해 하려고 애를 쓸 때 하나님이 성령이 나를 도우시고 예수님이 나 하나 되어 주심으로 온전히 이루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관상의 상태가 될 것입니다. 그게 관상의 상태 속에서 하나님을 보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 하나님은 눈으로 보는 것 같이 꿈속에서 보는 것 같이 이렇게 화면을 실제로 보기 때문입니다. 이 열매를 모든 성도가 이 관상의 열매를 맺는 성도 되기를 축원합니다.